아, 잠깐만. 아, 너무 세다. 오지게 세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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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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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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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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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<laughs> 아니, 아, 저 양반 나한테 사람 보내. 거의 다 잡았어, 거의 다 잡았어, 거의 다 잡았어. <laughs> 겁나 약해. 아,
여러분들 죄송합니다.
어?
잠깐 오래 좀 자리를 비웠었는데 통화를 하고 왔어요, 여러분들. 좀 급한 전화여가지고. <clears throat> 유튜브로는 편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만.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53분이기 때문에 거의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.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은행을 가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일단 돈을 <coughs> 어우, 힘들다. 잠깐만, 갈치야.
네.
그 노예랑 전화하고 마무리 지어봐.
네.
어? 승대야.
예, 예.
왔어?
예, 아까 한 10분 전에 왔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,
하, 이거 스펙 뽑는데 너무 힘들어.
뭐지? 다 준비하고, 돈 다 보내주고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돈 다 보내주고.
아이고, 아이씨, 자꾸 저거 있는데.
이제 마지막 준비 해주시고, 돈, 노예분들 아이템이나 다 주세요.
이게 최대가 10만 봉 <clears throat> 뽑는 거죠.
어, 그거 뽑지 말고 그냥 보내줘.
하, 너무. 아, 하, 진짜 지금 4세트 뽑고 뭐야?
아, 뽑아라, 뽑아라. 왜?
아닌가? 여기요. 아, 이거 나무 마지막으로 교환하고 드릴게요.
아, 개 많이 뽑아야 돼. 이야! 이야! 아. 조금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조금 남았어요.
TP 타겠습니다. 형님, 여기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좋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와, 돈 존나 많네.
어디 계세요? 롤롤롤. 얼마 벌었어요? 계산해보세요.
계산해보라고?
네네.
귀찮게 하네, 씨. 지금, 자, 계산기를 꺼내서 64 곱하기 10, 100, 1000만, 10만 곱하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다섯, 다섯 개 안 되죠? 4개, 4개, 2560만원인데 51개가 더 있으니까 대략 한 3천만원 조금 안 되게 있어.
역시
은행 안 한다는데?
우술꾼이다, 우술.
설마. 야야야야야, 아이템 줘야지, 아이템.
아, 맞다, 맞다.
화면 잘 안 보인다, 씨. 맞는 거 왜 주는 건데? 갑시다.
서버 나가겠습니다.
오케이. 자. <clears throat> 은행 안 해요? 은행 안 해? 설마, 은행 안 할 리가. 왜 안 해요? 돈 다 뽑아왔는데 은행 왜 안 해요? 저는 안 그러겠습니다. 제발요. 제발요, 은행! 1.4% 받아야 돼요. 지금 2,000 얼마 있는데. 뭐야, 레버 뭐야? 어? 슉슉. 아, 은행 안 합니까?
은행 한 번만 합시다. 은행 딱 한 번만 합시다. 돈 다 뽑았는데. 이거 내 건가? 번호 건데? 내 거 왜 여기 있어? 아. <clears throat> 아, 뭐야, 이거밖에 안 돼? 아, 이거밖에 안 돼? 자, 정하겠습니다. <laughs> 돈 개 많죠? 돈 개 많죠? 자, 회의장으로, 아니, 회의장이래. 네. 어? 뜬태가 준 건데? 저희 노예가 준 겁니다. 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! 쏙! 다 되신 분. 어디냐? 거길로 와주세요. 캠프파이어로 와주세요. 어? 나 왜? 끝난 거 아니야, 왜? 왜? 아, 개많아, 인벤토리 창. 좀 비워야겠어. 책각인 펜. 좀 버려야겠어. 나무 버리고, 넣고, 됐다. 만능 넣고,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자, 통화 초대 하겠습니다. 승태, 아니, 승태가 아니지. 번호, 씨린, 갈치, 용군이, 어디 갔어?
여보세요.
어디야, 어디야? 한 명 누구야? 하린이. 됐나? 다 초대했나?
예.
오케이.
여보세요.
여보세요.
네.
예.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?
지금 수표 발급만 계속했어요.
하루 종일?
네.
와, 근데 번호 도박 개쩔더라. 크, 도박장인이야.
오, 오, 오.
자, 이제 끝나신 분들은 오셔서, 뭐, 너네 왔니? 아무도 안 와.
아니, 갈게요.
그렇지 않았어요.
갈치 안 왔다고?
냉.
빨리빨리 와. 갈치 전화도 안 받네?
갔어요.
딱 아홉.
아, 나갔어? 아, 맞네. 9시. 하, 갈치, 아,
갈치 진짜 갔어요?
일기 쓰고 나갔네?
에휴, 에이.
아휴.
칼퇴근하네.
<laughs> 칼퇴근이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, 오늘 일기 써주시기 바랍니다. 2월 16일, 4월 16일, 날씨, 비옴. 오늘 비 왔죠?
네.
예, 밖에 비 왔다고 하네요.
나는 여우의 도박 노예였다.
<clears throat> 아, 좋습니다. 됐고요. 전 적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 적어주신 분들은 넣어주시면 되고요.
아, 슬프다.
자, 씨린님 거 읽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자, 오늘은 세월호 침몰 2주년이다. 정말 슬픈 날이다. 와, 그건 그렇고 오늘은 정말 노잼이었다. 정말 재미없었다. 이 시간에 공부를 했으면 나는 더욱 큰 성취감을 얻었을 테고 좋은 고등학교를 가고 좋은 대학교를 갔겠지. 이제서야 느끼는 현자 타임이다. 미치겠다. 정말 공부하자 봉팔님. 봉팔님 말고 하린님도 공부 좀 하자. 맨날 공부하면서 딴짓하고 연립방정식도 못하고. 점점점.
이래라 말하면 어떡해.
<laughs> 하린이가 몇 살인데 연립방정식도 못해.
우리 이제 연립 방정식 하고 있거든?
자, 여러분들 오늘은 그러면은 거지 키우기 6회차 깔끔하게 쌈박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안녕.